안녕하세요. 다정입니다. 지금 시각 아침 5시 반. <laughs> 아니 이거 오늘 보상으로 이거 뭐야, TJ쿠폰 강화가 나왔는데 이거 나 진짜 궁금해서 못 참겠네. 그래서 지금 한번 눌러보려고 녹화 한번 켜봤어요. <laughs> 이 뭐지? 다들 어떻게 됐어요? 궁금하다. 저는 보니까 요렇게 이제 캐시템들 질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고민하는 게 이거 파그리오 인장을 하면 보면 스댐증이 5% 올라가고 해서 지금 이거를 할지 아니면 내가 지금 4 활용의 귀걸이를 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5를 해서 6을 띄워갖고 요걸 쓸지. 아, 이게 낫겠다. 잠깐. 제가 지금 축 4 활용의 귀걸이를 쓰고 있거든요. 어? 이거 할까? 이거 할까요? 이거 할까? 스댐증? 아, 고민되네. 뭐하지? 파그리오. 아, 뭐하지? <laughs> 이것이냐, 6을 띄어서 쓸 것이냐, 아니면 <laughs> 요거를 요렇게 할 것이냐. 아, 뭐가 좋을까? 이거 할게요. 파그리오. <laughs> 어차피 활용은 지금 4축이니까 아, 6 되면 좋은 거 아니냐? 아, 고민돼. 포스 블래스트? 스턴 내성? 아, 스턴 덜 걸리겠네. 데미지 오르고 방어 오르고. 스템증 5% 방어 모든 데미지 내성. 귀걸이 갈게요. 귀걸이 간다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떨려. 갑니다. 이번에는 <laughs> 안타라스 7섭에 있는 다정나라인데 데일리로 영웅 클래스 도전권을 줬어요. 그래서 하는 김에 이것도 한번 까보죠 뭐. 헉! 어떻게 오브가 나오냐. <laughs> 잠깐만. 설마 여기서 제발.